예전에 한 거 그대로 하기 위해서 비껴치기를 잠깐 한 10분 정도만 얘기를 할 거예요. 자, 이제 보시면 여기로 와서 보셔봐요. 노란 공으로 3쿠션 치려고 하면 어떻게 치셔야 돼요? 오혜님, 노란 공으로 3쿠션 치려면 이 공 어떻게 치셔야 돼요? 때로는 앞에 공이 안 좋다 그러면 이 공을 칠 수밖에 없는데, 지금은 이 앞에 공을 치면서 3쿠션 치는 거를 제가 질문을 하는 거예요. 잠깐만요. 자, 오혜님 질문하겠습니다. 노란 공으로 1적구를 쳐서 이 공을 3쿠션 맞춰보세요. 그러면 설명 좀 해보세요. 오혜님이라면 두께 당점을 어떻게 치면서 3쿠션을 치겠다.
여기 한 얇게요.
네.
한 2, 30 오른쪽으로
네.
한 10시 방향으로 해가지고 지그재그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 더블로.
비껴치기.
더블로. 공 맞고 1, 2, 3 이렇게.
어떻게 더블 겁니까?
코너 뭐 이렇게.
그거 아니면은
네, 또 뭐 있어요?
요거 치는 거라면서요.
네, 그게 1적구예요.
아니면은 얇게 딸 수 있다면 대전
네.
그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럼 둘 중에 뭐가 더 확률이 좋을 거예요?
전 대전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처음에 더블 얘기하시다가 갑자기 또 대회를 바꾸셨어요?
그게 멋있긴 멋있는데
네. 그러면
대전이 넣을 거예요.
자, 이제 공 보셨죠? 그러면 제가 여기다 분필을 표시를 해놓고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쟤는 그냥 코너에 있으니까 상관없잖아요? 분필 표시한 대로. 자, 보세요. 여기서 저 공을 칠 때 상단에 당점을 줘야지 중단이나 하단점을 저거 직접 맞겠죠. 아무리 얇게 쳐도 옆으로 끌림이 생기니까. 그래서 상단을 주면서 곧게다가 이렇게 눌러서 치는 거예요.
나이스.
예?
나이스.
아니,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군표를 표시해놨으니까 그럼 제가 지금부터 어떤 설명을 하려고 하냐면, 이거는 비껴치기는 아닌데 이번 주는 1, 2, 3 쿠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다 그랬어요. 그럼 지금 뭐 설명한 거예요? 3 쿠션. 3 쿠션을 조금 더 쉽고 편하게 칠 수 있는 걸 좀 설명 좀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금방 어떻게 치는지 제대로 보신 분. 네, 정답. 네, 정답. 다운샷 좀 눌러서 친 거라고. 근데 그냥 치면은 거의 얘가 맞는 느낌이야. 얘가. 자, 아까 오해님이 더블 얘기하시고 앞돌리기 대회전, 당구장 말로 내지라고 하죠? 예. 자, 한번 쳐보세요. 얘 쳐서 얘, 내가 금방 친 걸로 한번 쳐보셔. 이거 치시면 멋있다고 그러셨단 말이야. 자, 도전 한번 해보셔봐요. 두께당도 설명도 안 할 거예요. 그냥 한번 쳐보셔봐요. 이 공을 쳐보셔봐요. 어이구, 어이구. 예, 너무 급하십니다. 예. 초코칠 한번 하시고. 지금 일적구를 맞춰서 내 공이 안 돌아가면 이렇게 세게 치시는 거예요. 자, 다 이렇게 직접 맞아요. 예. 뺄 수가 없죠. 근데 참 말하기가 애매하지만 이해 좀 시켜드리려고 하는 말이니까 잘 들어보세요. 여기서 빼갖고 이 팔을 보셔봐요. 쭉 빼서 치시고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있다가 탁, 탁, 탁. 이 방법으로 치시면 된다는 거예요. 상단을 주고요. 뭐 11시는 좀 부족하고 중상단 10시, 10시를 주고 이 공을 한 4분의 1 정도 느낌으로 치면서 공을 맞히는 순간 내가 여기서 이렇게 눌러치는 거예요. 키스다, 키스, 키스, 키스. 네. 이제 이런 스트로크 방법을 좀 아셔야 되면은 연습이 좀 필요하겠죠? 그러면 이 공이 금방 제가 쳤을 때 쫑 났잖아요. 키스. 그러면 키스가 나든 안 나든 일단 해보시는 거예요. 계속 연습을 해보셔봐요. 그러면 이제 두께가 좀 아까 내가 말했던 두께보다 좀 두꺼워요. 그러면 그보다 조금 더 얇게 치면서 치시면 좀 안 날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자, 보세요. 좀 안 날 수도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자, 그러면 처음에 제가 친 것처럼 어느 정도 맞았는데 아까는 여기서 이렇게 맞고 갔었어요. 처음에 내가 친 거는. 그러면 좀 아까 친 거는 너무 두꺼워서 쫑이 난 거라고 치면은 오임 치신 건 뭐예요? 직접 다이렉트 맞았잖아요. 돌리지도 못하고 그냥 사구 치듯이 여기서 얘를 쳐서 그냥 바로 맞힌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제가 설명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이런 앞돌리기의 공 약간 눌러서 치는 이 다운 샷 느낌만 조금만 이해를 해놓으시고 연습만 해놓으시면은 큰 도움 받을 수 있다. 어떤 핵무기를 갖고 있는 것처럼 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연습을 조금씩 조금씩 좀 하셔야 된다는 거지, 틈틈이. 그래서 이제 어느 날 3구를 친다 또는 4구를 친다 했을 때 상대방이 저 친구는 나한테 3구 맨날 잡혀. 실컷 쳐. 잡을게. 근데 갑자기 오른손에 이런 무기를 갖고 있는지 그 사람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저 공을 빼서 치는데 이렇게 눌러서 치라는 거지. 그러면 지금은 제가 처음에 친 것처럼 맞았어요. 근데 내 공이 좀 빨리 가서 맞고 얘를 얇게 쳤으니까 키스도 편하게 빼면서 두 번째 목적구도 공 맞고 1, 2, 3, 4 요번엔 5로 맞았고, 근데 얘가 빅 볼에 있기 때문에 무조건 맞을 수 있는 공인데 여기서 그냥 수평으로 편하게 치신다면 얘가 안 된다는 거예요. 느낌상 거의 직접 맞는다. 그래서 우에서 밑으로, 우에서 밑으로 내가 이렇게 내려서 치는 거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그러면 이 연습을 많이 하시면 나중에 뒤돌리기 칠 때도 이렇게 눌러서 쳐도 되고, 옆돌리기를 또 한번 보여드릴까? 아까 오전에 한 거랑 똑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쉽지는 않습니다. 자, 이쪽으로 와서 보시죠. 자, 설명 들어보세요. 노란 숙으로 내 공으로 첫 번째 공을 맞춰서 1, 2, 3나 뭐 4를 맞출 수 있으신 분. 이 공은 뭐예요? 수비. 근데 또 여기까지 가면은 저 공이 또 원래 얘가 없어도 안 맞아. 길게 가니까. 그럼 이럴 때 좀 아까 다운 샷 설명한 게 조금 되신다면 그 다운 샷을 하시면서 일적구를 얇은 두께를 맞출 수 있다 그러면은 얘가 이제 맞아 있는 공이 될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이것도 분필로 표시를 한번 해놓고, 예, 한번 쳐보겠습니다. 쟤하고 얘하고는 뭐 손댈 필요 없잖아요. 요 공만 있으면 되잖아요. 요 분필 표시해놓은 거에다가 정확하게 가운데, 아, 요렇게 가야 돼요. 여기서 얼마나 얇아야 돼요. 근데 얇으면 얇으면 되는데 그냥 치면 안 된다는 거죠. 거의 얘가 맞을 확률이 높아요. 자, 그러면 누가 한번 쳐보실 분? 아, 자, 김혜님 손바닥을 비비셨습니다. <laughs>
아, 진짜. 예.
네, 쉽지 않아요.
성공을 기원하겠습니다.
얘가 없으면 편한데 오히려 얘가 있으면 더 좋은 거예요. <laughs> 아, 김혜님 한 번만 더.
기대를 안 저버리셨네.
아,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너무 정확하게 맞았어요.
예. 아니, 파울이잖아요. 상대방 공 치고 있으니까.
오,
박수! 이야, 화이팅!
오, 나이스, 나이스.
이건 뭐 내가 안 보여줘도 되잖아요. 예? 우리 저 김혜님이 보여주셨기 때문에 제가 굳이 보여줄 이유가 없다. 한번 도전하실 분.
이거 다운 해야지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얇게 따도 되는데 그 얇게 따면서 치기가 불편하니까 일적구는 뭐 얇으니까 움직임이 크지 않을 거예요.
얇게 따는 게
근데 내 공이 조심스럽게 가야 된다는 거죠. 내가 친 건 짧게 들어가죠? 김현 씨 친 건 뒤로 들어갔고.
나오셨어요.
아니, 김현도 약간 다운 샷 느낌으로 치신 건데,
그
저 뭐라고 말을 못하겠어요. 그냥 참고하시고. 짧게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샷이 뭐 나는 말을 못해요. 예. 자, 누가 봐도 이런 배치라면 아니 이걸 왜 이렇게 쳐? 저걸 쳐야지. 왜요? 파울이잖아. <laughs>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면따기라고 하잖아요. 아주 얇은 두께를 치면서 맞힐 수 있는 분이라면 칠 수는 있어요. 근데 그렇게 치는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 스트로크를 upshot, downshot, 관통샷, 굴리기, 던져치기, 뭐 여러 가지 팔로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런 배치는 그렇게 치지 않으면 얘를 맞기 때문에, 상대방을 맞기 때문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얘를 쳐서 얘 3쿠션 맞추기도 솔직히 쉽지 않아요. 왜? 거리가 머니까. 아, 쫑을 떠나서 뭐 걸어치기 쳐도 되는데 걸어치도 얘가 올라가서 쫑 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오늘 알려드리려는 건 요 3쿠션을 치는 데 있어서 살짝 눌러서 저 일적구를 딱 바라보고 조심스럽게 치시면 들어간다는 거예요. 예.
아까보다는 하수.
아까보다 조금 길게 들어갔죠. 근데 이 공은 각을 잡아주는 공이라고 생각하면 더 편안하다는 거죠. 도움 좀 되셨습니까?
예. 근데 그럼 약간 두껍게 쳐도 다운 샷으로 인해서 이게 안 간다는 얘기잖아요. 그런 효과가 있나요? 얇게 치는 건 기본이죠.
지금 얇게는 무조건 기본이고 두껍게 쳐도 이 공만 없으면 들어갈 수는 있어요.
얇게.
근데 이 공이 있는 건 조금 더 신경 쓰면서 치시라고 그런 뜻으로. 그리고 어떨 때 여기 각을 잡아주는 거니까 내가 여기 있는 공을 당구장 말로 남이 치듯이만 칠 수만 있으면서 살짝 가볍게 눌러주는 건데 세게 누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